7월 4일입니다. 독립기념일. 연휴에도 쉬지 않는 미주놀의 뉴스는 테슬라 특집으로 엮었습니다. 자, 오늘 좋은 소식 두 가지, 나쁜 소식 두 가지, 테슬라에 관한 이야기만 전해드릴 텐데요. 먼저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릴까요? 오케이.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센통이다. 테슬라 쇼친 공매도 기관들이 무려 이틀 동안 3.5 billion을 날려먹었답니다. 와우. 여러분, 항상 테슬라 기사 보실 때는 언제 때 기사냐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7월 4일 동부시간으로 8시. 좀 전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기사. 센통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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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테슬라 공매도 친 애들 확 훅 갔다라고 하는 첫 번째 좋은 소식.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중국의 지방정부가 드디어 테슬라를 구매 목록 리스트에 처음으로 올렸다는 소식. 이것도 언제 들어온 기사죠? 7월 4일. 좀 전에. 그쵸? 2분 전에 제가 읽었거든요. 와우. 근데 이렇게 좋은 소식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쁜 소식도 있네요. 아, 참 나쁜 소식이 뭐냐. 미주놀의 지금 구독자와 멤버십 가입자가 폭등하다 보니까 악성 댓글러들도 지금 막 따라온다라고는 악성, <laughs> 아주 안 좋은 소식. 다 block이야. 아무튼 악성 댓글러들은 무조건 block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 영상이 마음에 안 들면 가시라니까. 제가 이번에 그 우주여행 멤버십 지금 공부방에 들어온 분들한테 간단하게 좀 설문조사를 했는데 대부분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좀 더 미주놀을 빨리 알았다고 한다면, 조금만 더 미주놀을 빨리 알았었다고 한다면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았을 텐데, 테슬라를 옆에 보듯이 테슬라를 샀을 텐데. 그래서 계속 저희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듣기 싫으면 빠이빠이. 이게 나쁜 소식이냐고? 아니, 이게 아니고, 기관들이 테슬라를 계속 팔아대고 있네요. 아, 참. 좌로나 우로나 균형 잡힌 시각으로 테슬라를 바라봐야 되는 미주놀만의 특징. 지금 아크 보이시죠? 이것도 7월 2일 그저께 기준으로 보면, 자, 팔란티어 사고 난 다음에 지금 테슬라를 엄청 팔아대고 있죠. 테슬라 sell, 테슬라 sell, 아크. 뿐만 아니라, 자, 요 기사는 조금 들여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유럽이 중국 전기 자동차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지금 그 유럽에서 이제 중국 전기차들 그 관세 부과하는 그 기사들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미국처럼 막 100% 그렇게는 아니지만 얘네들이 이제 조사단이 들어가 가지고 중국 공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렇게 훑었거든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BYD는 17.4%, 그다음에 질리 자동차 아시죠? 얘네는 지금 여기 지금 나오시죠? 제가 지금 이렇게 저 고양아 저리 가 빨리 저리 가 테라 저리 가. 진리 자동차는 19.9%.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미국 그러니까 중국의 국유 SAIC라는 회사, 이게 국유 기업이거든요. 얘네 자동차는 37.6%, 37.6% 여기 SAIC가 지금 부과될 예정인데 밑에 보시면 폭스바겐이라든지 BMW, 테슬라는 20.8%가 부과될 예정이랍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이것이 이제 11월 2일 날, 11월 2일, 11월 2일 이전에 지금 이게 지금 발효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살짝 안 좋은 기사고, 더 안 좋은 기사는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기관들이 테슬라를 팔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네는 야, 돈 남은 너 뭐니? 네 입으로 뭐 3년 안에 4천불 간다며. 아, 기관들은 믿을 게 못해. 그쵸? 자, 제가 자료를 좀 가져와 봤거든요, 여러분. 자, 보세요. 낸시 펠로시. 이미 뉴스통에 전해드렸죠. 6월 24일 날 이 빨간색 박스가 판 거고, 빨간 박스 안에 요게 buy인데, buy는 3개밖에 없고 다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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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물론 초부터. 근데 보면은 자, 숫자보다도 그러니까 뭐 낸시는 기관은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제 influence니까. 자, 산 애들은 요거밖에 안 샀어요. 1000에서부터 15,000이요. 근데 판 애들은, 산 애들은 조금 사고 판 애들은 지금 어마무시하거든요, 지금. 와, 대박이죠. 자, 이걸 한 눈에 제가 딱 해봤는데, 자, 보세요. 7월 3일 어저께 딱 기준으로 해서 1년을 딱 돌이켜봤더니, 자, 기관들의 ownership 디테일하게 봤거든요. 자, 현재 기관들의 테슬라 보유량이 66.20%인데, 자, 보이시죠? 12개월 동안 지금, 자, the number of institutional buyer 2235, 자, 이 숫자만 비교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까지 28.37 billion을 샀거든요. 이렇게 여기. 근데 이제 빨간 게 판 거잖아요. 여기 sell, sell, seller 1558. 숫자는 좀 작죠. 근데 양이 어마무시해요. 산 거는 28.37인데 판 거는 37.94. Buy보다 sell이 훨씬 더 많죠. 이게 언제? 7월 3일부터 거꾸로 봤을 때. 기관들이 왜 테슬라 이렇게 팔고 있는 걸까요? 그들은 일단 테슬라 현재 상승 속에 수많은 노이즈가 껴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기관 정말 멍 때리는 개미들만 생각 없이 또 먼 산 바라보고 막 그냥 하지, 기관들이 요즘 얼마나 단타 잘 치는 줄 아세요? 단타 스윙 조금이라도 느낌 안 좋으면 바로바로 팔고 기다리고 아주 그냥, 우리 이게 원래 거꾸로 돼야 되거든요.
개미들이 순발력 있게 움직이고 기관들이 무거워가지고 지금 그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요즘 이게 거꾸로 움직이는데, 자, 여러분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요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아셨죠? 요거 제가 요거를 갖다가 일단은 네, 게시판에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그럼 효과적으로 이 테슬라의 제가 지난번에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단기적인 조정은 있을 거지만 뭐 장기적으로 상승할 건데, 뭐 이 단기적 이 조정을 그럼 어떻게 좀 대처해야 될 것인가? 요거 바로 2부 순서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2부는 멤버십 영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세요.